서울 집값, 공급 대책에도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규제 대책이 추석 전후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값은 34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9월 들어서는 0.09%, 0.12%, 0.19%로 매주 오름폭이 커지고 있죠. 정부가 공급 대책을 내놨지만 실제로는 공급 부족 우려와 인기 지역 쏠림이 효과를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예상되는 건 대출 규제 강화입니다. 지금은 강남 3구와 용산에만 주택담보대출 인정 비율 LTV 40%를 적용하지만 앞으로는 성동, 마포, 광진 같은 한강벨트 지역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전세대출에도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DSR을 적용하는 방안도 거론됩니다. 그동안 무주택자 보호를 이유로 피했지만 사실상 전세대출이 매매 수요를 떠받치고 있어 재검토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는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입니다. 최근 권한이 국토부 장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한강변이나 재개발 유망지의 추가 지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제 부분도 변수입니다. 정부가 유지해온 감세 기조를 바꿔 보유세 정상화, 공시가격 현실화, 공정시장가액 비율 상향 조정 같은 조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는 다주택자나 고가주택 보유자에게 세 부담을 늘려 거래 억제 효과를 노리는 것이죠.